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소 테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어, 시청은 일 점 오 배속으로 변경하신 후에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최근에 어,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여러 산업에 대해서 어, 지원 육성 정책들을 하나씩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친산업 정책에 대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어, 정부 발표가 나오지 않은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수소 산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머지않은 시간에 어, 수소와 관련된 어, 정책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에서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어, 관련 종목들에 대한 어, 매수를 어, 저가권에서 좋은 가격에서 진행한다면 그 재료 발표 이후에 시세 상승에 따라서 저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최근에 그 오월 십육일자에 수소법 개정안 법안 소위가 통과되었다는 뉴스가 있었고, 유월 팔일 어, 국무회의에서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일명 수소법이 공포안이 의결되었다는 수-, 뉴스가 전해지면서 음, 수소 관련주들이 한 차례 어, 큰 폭은 아니지만 어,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국무회의에서 공포안이 의결되었기 때문에 어, 조만간에 머지않은 시간에 수소법 개정안을 정식 공포할 것으로 예정되고 있습니다. 개정된 수소법은 청정수소 중심의 생산, 유통, 활용 등 전 주기에 걸친 생태계 조성을 위한 것으로 청정수소의 정의 및 인증, 청정수소의 판매, 사용 의무, 수소 발전량 구매, 공급 등 관련 정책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수소를 이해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있는데요. 우리 기존의 화석연료 같은 경우에는, 어, 탄소를 태워서 태울 때 이제 연소시킬 때 산소가 필요하죠. 산소를 공급해서 탄소가, 어, 어, 타면서 그 발생되는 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때, 어, 탄소와 산소가 결합해서 부산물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 이산화탄소입니다.
여기 탄소 C가 산소 오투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게 씨오투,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온실가스의 대표적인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화석연료, 어, 나무부터 시작해서 석탄, 석유까지 어, 화석연료를 태우면서 이산화탄소를 지금까지 어, 발생시켜 왔는데, 그 탄소를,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는 주범이 되는 이 탄소의 사용을 제한하기 위해서 어, 대안으로 어, 꺼내든 것이 바로 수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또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천연가스이죠. 엘엔지나 엘피지, 뭐 부탄가스, 뭐 이런 것들입니다. 음, 그런 것들의 주성분은 메탄이라고 불리는 씨에이치포 화학식 기호를 가지고 있는 메탄인데, 이것도 역시 산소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게 물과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석탄이나 석유만큼은 이산화탄소가 많이 만들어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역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천연가스는 어, 신재생에너지, 청정에너지로 가기 위한 중간 단계에 있는 것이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추구해야 할 곳은 이산화탄소가 발생되지 않는 바로 이 수소에너지 자원을 활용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소 화학식이 어, 에이치 투죠. 그리고 산소가 오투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은 만나서 결합해서 음, 발생되는 부산물이 바로 물입니다. 어, 이산화탄소도 발생하지 않고 물이 만들어지고 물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음, 수소 자동차에 이제 어, 수소 연료전지 스택을 <clears throat> 놓고서 거기다가 수소를 공급해주면서 산소와 결합하면서 만들어지는 저, 전기 에너지를 사, 사, 활용해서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물, 물이 나오는 것도 그렇지만 그 과정 자체가 어, 공기청정기의 기능을 갖는다고 하죠. 그래서 어, 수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움직이는 공기청정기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수소가 앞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우리가 갈 수밖에 없는 방향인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기 수소 활용의 필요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적어놨는데요. 이산화탄소 등의 온실가스로 인한 지구환경 변화, 지구온난화와 기상이변 속출, 이로 인해서 발생되는 어, 우리나라 식량 위기들 있죠. 기후가 어, 급변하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 곡물 생산량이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농작물의 피해가 막대한 피해를 입힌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더 이상 이산화탄소 발생을 최대한 억제시켜야 하는 전 지구적 추세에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흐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에 따라서 보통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뭐 핑크 수소, 그린 수소라고 분류가 되는데, 어, 이 아래로 갈수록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같습니다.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적게 발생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가장 많이 생산되는 방식이 바로 이 그레이 수소 방식입니다. 부생수소 방식. 우리가 그 화석연료를 석유라든가 천연가스 등을, 어, 정제하는 곳, 과정에서 이제 부산물로 나오는 것들을 이용해서, 아, 부산물로 나오는 것들을 이용해서 수소를 추출하는 방식인데요. 이거는 사실, 어, 앞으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수소의 양에 비해서 생산되는 수소의 양이, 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음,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 추구해야 하는 것은 그린 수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블루 수소 같은 경우에는 뭐, 어, 그레이 수소 생산 과정에서 탄소를 포집 저장해서 배출 자체를, 이산화탄소를, 어, 포집 저장해서 이산화탄소의 배출 자체를 줄이는 방식, 이거를 블루 수소라고 하고요. 원전을 활용한 것을 핑크 수소라고 하는데, 어, 이거에 대한, 어, 구분은 아직 뭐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 어, 저기 이유에서는 원전도 그린 수소에 포함시킬 수 있다, 뭐 이런 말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그린, 우리가 추구해야 될 궁극적인 수소의 생산 방식은 역시 그린 수소인데, 어, 재생에너지, 풍력, 태양광, 뭐 혹은 지열, 지역에 따라서 지열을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지열도 이용하고 아니면 수력을 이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탄소가 발생되지 않는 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거기서 만들어진 전기를 가지고 수전해 방식, 전기분해를 일으켜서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어, 현재 기술로는 어, 이 수전해 방식으로 만들어진 수소가 어, 비용, 어, 비용 부담이 커서 아직 경제성이 없기 때문에 그게 앞으로 계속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나라도 풍력이나 태양광을 지금 적극적으로 도입하고는 있지만 어, 다른 여타 국가, 특히 뭐 미국과 비교하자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도 많을 테고 땅도 넓기 때문에 태양광을 설치하는 것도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어, 상당히 유리한 어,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생산되는 그 신재생 에너지의 단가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단가와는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이용해서 수전해 방식으로 만들어진 수소 역시 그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수소 가격과 미국에서 만들어진 수소 가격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어떤 그 기관에서 어, 추측한 내용을 발표한 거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도에 가면 음, 키로당 수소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 달러 정도, 최대한 오 달러 선까지 네, 가격을 맞출 수 있을 텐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의 절반 가격 이 점 오 달러 이하로 생산이 가능할 거라고 생산, 생각, 어, 전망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 수소를 생산한다기보다는 그 생산된 수소를 이용을 해서 저장, 운송 이런 방식으로 생산, 우리가 어, 취할 수 있는 영역은 생산이 아니라 운송이나 저장, 그리고 수소를 이용한 활용, 이쪽 분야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 그곳에서 어, 비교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영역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그 우리가 이 신재생 에너지로 가야 하는 그 개념에 있어서 어, 알이백이라는 캠페인이 있는데요. 어, Renewable Energy 혹은 Renewable Electricity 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어 뭐냐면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의 백 퍼센트를 이천오십 년까지 풍력, 태양광, 수력, 지열 등 재생에너지 전력으로 충당하겠다는 목표의 국제 캠페인입니다. 구속력은 없지만 어, 현재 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글로벌 기업의 상당수가 이 알이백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유는 이 알이백 개념을 도입해서 향후에 그 관세에 영향을 주는 무역장벽으로 어, 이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알이백의 기준에 맞추지, 미치지 못한 제품이 이유 내 그 수입이 제한된다든지 아니면은 관세가 부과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무역장벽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글로벌 기업, 국제적 기업이라면 어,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 생존 전략의 필수 요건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